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간 저를 아껴주시고 늘 챙겨주시던 초월교회 배현석 목사님과 만나는 날입니다. 수시로 안부를 물어주시고 매번 영육간으로 좋은 것을 채워주신 목사님이기에 오늘도 반가운 마음으로 찾아뵙게 되는데요. 어떤 목적이나 바라는 것 없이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건 참으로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게 진짜 가족 같은 관계, 참 건강한 관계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도 말드라를 통해 그런 가족과 같은 동역자들 만나시길 바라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드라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베드로전서 마지막 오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의 연수가 많은 이들과 비교적 짧은 이들에게 하는 권면이 고루 담겨 있는데요. 일 절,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라고 하면서 이 절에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즉, 장로들의 모습을 보고 신앙인들이 그 뒤를 따를 수 있도록 언행의 모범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말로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행함으로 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신앙의 연수가 짧은 이들에게도 권면하기를 오 절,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라고 하면서 육 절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순종과 겸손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장로들 같은 어르신들이나 젊은 사람 모두 겸손함으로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살 때에 교회가 설 수 있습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 주장하는 자세로 또 불순종과 교만, 온갖 염려로 가득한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공동체라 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팔 절엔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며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겸손과 본이 되는 언행으로 서로 돕는 자가 될 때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로를 돕는 자, 이게 무엇이죠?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에제르 케네그도 돕는 배필입니다. 서로를 근신하며 깨어있도록 만드는 자, 서로가 하나님의 형상을 잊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자가 바로 돕는 배필입니다. 그런 돕는 배필로 가득한 공동체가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의 기쁨을 회복한 교회이죠. 이에 베드로는 십이 절에서 내가 신실한 형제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한다고 하는데요. 실루아노는 라틴어고 헬라어로 바꾸면 실라입니다. 베드로는 실라를 통해서 베드로전서를 쓰고 있어요. 유대인인 베드로가 헬라 문화에 능통한 실라를 통해서 베드로전서가 쓰여지고 있죠. 이 베드로전서를 직접 쓴 사람은 실라이지만 베드로가 말하고 또 베드로가 쓰게 했기 때문에 베드로를 실질적인 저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와 실라는 돕는 배필의 관계입니다. 또한 십삼 절 하반절에도 내 아들 마가도 함께 문안한다고 나오는데요. 베드로에게 믿음의 아들이자 돕는 배필 같은 자가 마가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베드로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의 통역을 담당했던 자가 마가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믿음의 아들로 여긴 그 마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면 그것을 마가가 그대로 받아 적었죠. 그렇게 나온 것이 마가 복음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아니었지만 베드로가 복음서를 쓰게 했다고 여겨 마가복음이 베드로의 권위를 갖게 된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 디모데였던 것처럼 베드로의 믿음의 아들이 마가인데요. 이들은 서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형상을 회복시키는 돕는 배필의 관계였습니다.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 되는 것으로 복음이 온전히 퍼져나가고 있죠. 그래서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라는 말을 통해 당시 로마에 있던 교인들도 이 공동서신을 읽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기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나오는 바벨론은 로마를 상징하는데요. 요한계시록에도 큰 성, 바벨론 이런 이야기가 자주 나오는데 모두 로마를 가리키는 비유의 언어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바벨론 그리고 로마는 모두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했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성전을 무너뜨린 바벨론과 같은 로마에서 고난받는 로마교회 성도들이 베드로와 함께 소아시아 지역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은혜 위에 굳게 서라고 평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서로를 위로하고 기도하며 돕는 배필인 것이죠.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나이가 많고 적고 또 신앙의 연수와 상관없이 우리에게는 모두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과 은혜를 잊을 때에 우리는 언제든 유혹과 핍박 앞에 쓰러질 수밖에 없는 흙과 같은 존재들이죠. 그래서 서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만해질 땐 겸손해질 수 있도록, 연약할 땐 믿음에 굳게 서도록, 나의 작은 도움으로 인해 복음이 잘 전파되도록 기꺼이 사랑의 입맞춤으로 문안하는 그런 돕는 배필이 될 때에 맡겨주신 가정과 하나님의 교회와 또 이 나라 민족이 온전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르신, 젊은이, 또 실라와 마가를 주셨는데 나의 교만함과 인내 없음의 언행으로 말미암아 연합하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고난 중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어려움도 넉넉하게 이겨나가게 하시고 그때 주님이 주시는 마가복음이 쓰여지게 하시고 또 베드로 전후서가 쓰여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지도자와 성도들이 또 믿음의 동역자들이 가족들이 서로 돕는 배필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말들아를 들으시는 분들의 가정과 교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말엔 섬기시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베드로 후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